여러분은 손이 크다는 관용어를 아세요? 이 손이 크다는 뜻이 아니고 돈이나 다른 물건을 아끼지 않고 넉넉하게 쓴다는 뜻이에요. 다음에 나오는 두 이야기를 통해서 이 뜻을 더 알아봅시다. 첫 번째 이야기. 제 할머니는 손이 크세요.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온 어느 날 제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. 식탁 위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김밥은 백 줄 넘게 있었고 큰 냄비에는 맛있는 떡볶이가 우리 반 친구들이 모두 먹어도 남을 만큼 가득 들어 있었어요. 두 번째 이야기. 예진아, 쇼핑 다 끝났어? 아니, 너는? 난 갈 준비 됐어. 어디 더 들렸다 가려고? 여기 한번 들렸다 가면 돼. 넌 힘들 텐데 밖에 앉아 있어. 금방 나올게. 응, 알겠어. 여기 앉아 있을게. 십 분 뒤. 어머, 예진아, 너 참 손이 크구나. 너 양팔에 가득 들고 있는 이 쇼핑백들 뭐야? 이 많은 옷을 다 입을 거야? 많이 사긴. 오늘은 그냥 이 정도만 사고 집에 가야겠다.